의식의 깨어남을 사모하라. 일부 이십육. 표면 의식과 깊은 의식. 의식에는 깊은 의식이 있고 낮은 의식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의식은 본능적이고 감각적인 수준의 의식입니다. 이러한 의식은 표면에 있으며 표면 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표면 의식은 바깥 세계로 향하는 의식입니다. 그리고 깊은 의식은 내면 세계로 향하는 의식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부 의식이 거의 깨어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루 대부분의 삶을 낮은 의식에서만 깨어 있습니다. 낮은 의식, 바깥 의식이 사라지고 잠잠해질 때 우리의 안에서 내부 의식이 깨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관심이 오직 바깥에 있는 것이면 우리의 내부는 깨어나지 못합니다. 의식이 낮은 곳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하루 종일 보이는 것에만 관심을 가집니다. 그들은 내면의 고요한 의식에 대해서 알지 못하며 그러한 고요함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깥에 속한 일을 열심히 하고 또 그런 일을 찾다가 바깥에 속한 일이 멈추어 버리면 바로 잠이 들어 버립니다. 낮은 의식과 잠을 자는 것, 그 두 가지 사이에 중간이 없는 것입니다. 내부 의식이 깨어나지 않는 이들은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외로운 것을 싫어합니다. 그들의 관심은 항상 바깥에 있기 때문에 바깥에 아무도 없으면 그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내면 세계가 열릴 때 비로소 천국이 열리고 주님의 실제가 분명해지는데 그들은 아직 천국과 주님에 대해서 멀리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 상태에서 삶이 끝나게 된다면 그것은 몹시 비참한 일입니다. 우리의 삶이 다하기 전에 먼저 내면 세계가 열려야 합니다. 그것이 복입니다. 낮은 의식, 표면 의식은 거친 의식입니다. 그것은 본능의 차원에 있, 있습니다. 거기에는 고결함이 없습니다. 깊은 의식에서 많은 아름다움이 나옵니다. 진리와 지혜와 생명의 모든 풍성함이 나옵니다. 깊은 의식이 깨어날수록 사람은 초월하게 되며 동물의 몸을 벗어버리며 영광의 세계에서 거닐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부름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세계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깊은 의식에 들어갈수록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그 본연의 삶을 살게 됩니다. 깊은 의식에 들어갈수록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그 본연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하여 허탄한 것들에게 무릎을 꿇지 않게 됩니다. 깊은 의식이 깨어나지 않는 이들은 잠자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무의식 상태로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저 육신의 쾌락과 몸의 편안한 느낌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잠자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결코 깨어날 수 없습니다. 몸은 잠을 자더라도 그 마음은 깨어있는 그러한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몸은 잠을 자더라도 그 마음은 깨어있는 그러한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불면증은 사실 축복에 가까운 것입니다. 노인이 되면 육이 쇠약해지기 때문에 사실 영이 깨어나기가 더 쉬운 것입니다. 혈기가 왕성할 때에는 영과 지각이 눈뜨는 것이 어렵습니다. 불면증은 육이 쇠하여서 의식이 깨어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잠을 못 자게 되면 마치 큰 일이 나는 것처럼 두려워하고 난리를 꾸밉니다. 수면제를 먹고 잠을 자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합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불면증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고통을 줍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불면의 상태 자체가 괴로운 것은 아닙니다. 잠을 자지 못하고 깨어 있으면 그의 영이 영계를 인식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그가 속한 영계와의 교류가 시작됩니다. 만약에 어떤 이가 깊이 성장하여 영이 아름다운 사람이라면 그는 불면의 상태를 통하여 천국의 빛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두운 영의 상태를 가진 사람이라면 지옥의 악령들에게 시달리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불면이 괴로운 것은 그들이 어두운 영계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영이 발전되지 않은 채로 형식적으로 교회를 다니는 이들이 자동적으로 다 천국에 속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천국의 영으로 살지 않는 사람은 누구나 지옥의 영들에게 시달립니다. 예를 들어서 분노의 영이나 미움의 영이나 비난하는 영이나 탐욕의 영과 같은 것은 천국에서 오지 않습니다. 그러한 생각과 기운은 지옥에서 오는 것입니다. 낮에 그렇게 지옥의 생각과 상념으로 사는 이들이 형식적으로 몸이 교회에 있다고 해서 밤에 잠을 잘 때 빛과 천국의 세계에서 안식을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영이 발전하고 열려서 천국의 영으로 사는 사람들은 불면의 상태에서 놀라운 평화와 기쁨을 얻게 됩니다. 그는 천국에서 실제적인 영적 에너지를 공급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불면의 상태가 괴로운 사람들이 그 상태에서 무조건 잠을 청하며 거기에서 도피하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의식과 영을 깨우기 위해서 애를 써야 합니다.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육체가 있을 때 우리들은 아름다운 삶, 영의 삶, 깊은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의식이 오직 바깥에 머물러 있어서 환경에만 관심을 기울인다면 우리의 의식은 깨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영과 의식을 살펴야 합니다. 우리의 의식과 영이 아름답고 맑은 상태인지 아닌지, 오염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야 합니다. 그러므로 잠을 자는 것을 좋아해서는 안 됩니다. 나태하고 혼미한 정신 상태를 내버려 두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부디 깊은 의식이 깨어나는 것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전혀 다른 새로운 세계의 시작입니다.